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지금 잼그랩이 지금 이런 재밌는 맵이 떴거든요. 잼그랩 여기서는 콜트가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지금 콜트 가젯 있으면 여기서 콜트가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럼 한번 콜트를 써서 한번 잼그랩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원래 처음에는 브록을 쓰려고 했는데 브록이 콜트보다 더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콜트가 그나마 좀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콜트로 다 죽이고 우리 가젯으로 부수고 빨리 잼을 먹으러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콜트가 데미지도 세고 여기서 꽤나 좋은 것 같거든요. 제가 여러가지 brawler로 꽤나 플레이 해봤는데 미리 도망갈 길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도 써서 애들 잡아주고요. 콜트 궁 생기면 아끼지 않고 바로바로 쓰도록 할게요. 궁 아끼다가 똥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궁을 아끼지 않고 써주도록 할게요. 여기도 뚫어주고 언제든지 옆으로 피할 수 있도록 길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석 먹고 지금 애들 어딨지? 애들이 콜트하고 또 누구였죠? 콜트, 쉘리, 그리고 또 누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. 다이너? 저 다이너. 와, 에드거였구나. 야, 잠깐만, 잠깐만. 불아 살려, 불아. 괜찮아, 이거 불이랑 같이 있으면 에드거 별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? 불이 에드거의 천적이기 때문에. 야, 콜트야 반갑다. 나 지금 무적인데. 콜트야 반갑고 잘 죽어. 뭐야, 이거 다 피해버리네. 자, 거의 무슨 견문색 쓰는 수준으로 방금 콜트가 피해버렸는데 뭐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우리 팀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이거 불만 잘 살려주면 되거든요. 자, 옆에서 때려주고, 자, 옆구리 노려줘요. 야, 에드거야 뭐하게. 너 지금 옆구리 지금 거의 다 지금 나한테 뜯긴 것 같은데. 지금 콜트가 쟤 약간 좀 잘 쏘는 애인 것 같은데 일단은 좀 피해주고 나도 쏘고. 너 죽었다, 너 죽었다. 나 궁 있거든. 야, 잠깐만, 잠깐만. 불아, 불아 조심해. 쉘리는 지금 너한테 오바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에드거 잡아, 에드거 잡아. 와, 다행이다. 방금 불이 죽일 뻔했는데 확실히 에드거는 불한테 상대가 안 돼. 에드거가 불한테는 전혀 이길 수 없기 때문에. 콜트 안녕? 나는 재미 하나도 없는데 왜 날 공격해. 콜트야 잘가. 그 와중에 나 못 죽이네. 뭐 저기 에드거 있다. 이거 뭐 다이너는 이거 불이랑 같이 붙으면 에드거 별로 무섭지 않거든요. 자, 이거 안 죽지? 오케이. 처음에는 간단하게 승리. 이번 상대는 3근접인데 여기서 3근접은 솔직히 별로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. 여기서 뭐 근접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은데, 이거 애들 3명 다 3근접은 이거 좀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길 뚫어주고 애들이 알아서 죽여주겠죠? 애들이 죽여주고, 자, 궁까지 써주고, 그 다음에 애들이 여기 오면 쏘도록 할게요. 이거 잼은 제가 먹으면 될 것 같거든요. 야, 지금 이거 엘프리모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엘프리모 궁극기가 지금 채워져 있는 상태거든요. 여기 뚫어서 도망치고. 얘들아, 니네가 엘프리모 진짜 확실하게 잡아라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여기 비비가 있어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이거 지금 거리만 잘 벌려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제 뚫고 여기 그냥 지나갈까? 여기도 뚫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가젯으로 뚫어주고 저는 여기서 잼을 먹어주도록 할게요. 제가 원거리라서 뒤에 서서 나오니까 잼을 먹고 제가 뒤로 빠지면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쉘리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쉘리 조심. 쉘리 조심하고, 야, 야, 저기도, 저기도, 저기도. 어디 감히 나의 메인을 피할 수가 없거든, 얘들아. 여기서 저는 좀 존버를 타다가 이제 잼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.
이제 젬 하나만 더, 젬 하나 더 먹고, 오케이, 젬 하나 더 먹었고, 이제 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, 나 지켜, 나 지켜. 야야, 잠깐만, 잠깐만, 셸리, 셸리, 셸리 지켜줘, 셸리 지켜줘. 야, 잠깐만, 잠깐만, 망했다. 아니, 괜찮아. 지금 그래도 6대4로 지금 이 상태 쭉 유지하면 되거든요. 지금 무리만 안 하면 돼. 이거, 아야, 비비야, 그냥 좀 가지, 진짜. 어디서 날 때리려고, 날 때리려고. 너 나한테 죽어, 그러다가 내가 죽어버리고요. 괜찮아, 부활하고, 궁 채워져 있지 않냐? 궁 안 채워져 있네. 얘를 때리고 궁 채우고. 여기서 뭐해, 여기서 뭐해, 비비야. 아야, 잠깐만, 엘프리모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그리고 지금 보석 하나만 먹으면 저희가 이기기 때문에. 자, 비비야, 아, 너 또 나 죽이려고? 아, 너 나한테 나 못 죽여. 나 지금 무적이야. 궁 있는 셸리보다 무서운 게 무적인 브롤러 몰라? 여기서 쭉 올라가서 애들, 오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지금 지면 안 돼, 지면 안 돼. 이거 엘프리모 죽이고, 엘프리모 자르고. 야, 잠깐만, 아래를 잘랐어야 됐구나. 야, 이거 망했다, 망했다, 지금. 야, 이거 지금 뭔가 지금 꼬여도 지금 뭔가 대단하게 꼬였는데. 셸리 지금, 아, 야, 이 셸리 죽일 수 있냐? 지금 애들, 아, 이 정도 거리로 못 죽이는데, 아, 진짜 잠만, 잠만, 이걸 진다고? 역전? 와, 역전패 실화냐? 아, 이번에 조합은 좀 약간 아쉽게 아쉽거든요. 지금 불하고 로사가 있어서 우리 팀 에드거가 좀 쉽게 잡을 애가 다이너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 부숴서 저는 빨리빨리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에드거는 그냥 잼 먹고 좀 잘 튀는 용도로 좀 쓰면 될 것 같긴 한데, 잼은 그냥 이건 제가 먹도록 할게요. 에드거가 근접이다 보니까 싸우다가 에드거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. 저는 그냥 여기서 제가 잼 먹고 뒤로 빠지던가 하도록 할게요. 약간 좀 조심하고, 여기 다이노가 있었는데 다이노, 아, 여기 없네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조심하고. 자, 괜찮아, 괜찮아. 에드거야, 피, 오, 그래, 그래. 다이노는 죽여야지. 다이노는 죽일 수 있기 때문에. 저거 뭐냐, 불하고 로사 어딨냐? 저거 뭐야? 저거 다이노, 로사 지금 어딘가 숨어있는 거냐? 아, 로사 아래 있구나. 야, 잠깐만, 다이노 이거 니가 다 먹어라. 잠깐만, 니가 다 먹을 수 있어. 이거 지금 빨리 아래로 내려와줘서 지금 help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빨리 내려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로사부터 일단 죽여주고, 자, 궁으로 로사 죽여주고, 그리고 지금 상대 다이노 어디냐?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다이노 가까이 가서 다이노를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다이노야, 나 가지 있어. 이렇게 벽으로 넘어가면 내가 너 못 죽일 줄 알았냐? 야, 다이노, 너 위험해. 넌 스토퍼 아니잖아. 여기서 까불면 안 돼, 다이노야, 진짜. 여기서 까불다가 죽을 수도 있어, 다이노야. 진정해, 진정. 그래서 이 다이노부터 좀 죽여주고, 다이노 죽여주고 싶은데 왜 안 죽여주냐? 오케이. 자, 로사 죽여주고, 로사 궁으로 잘라줄게요. 도망쳐도 궁으로 잘랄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건 거리 벌리면서 상대 궁 못 채워주게 하면서 저는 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궁만 안 채워주면 되거든요. 지금 불 궁만 어느 정도 안 채워주면 될 것 같은데, 불 어디냐? 불아, 너 죽어야지. 불아, 너, 어이구. 근데 다이노 도망치고 있으니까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손쉽게 승리를 했네요.
상대는 2 다이너인데, 야, 이거는 그냥 꽁승이다, 꽁승. 이거 아무리 다이너가 여기서 한 1.5tier라고 해도 다이너 두 마리 있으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. 이렇게 다이너 두 마리가 그렇게 좋은 brawler가 아니기 때문에 다이너 한 마리 있으면 좀 상대 입장이 귀찮긴 하지만 다이너 두 마리 있으면 진짜 꿀이거든요. 그때부터 다이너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 있을 때가 더 좋아. 왜냐면 다이너 정도는 콜트 가젯이나 이런 걸로 쉽게 자를 수 있기 때문에 다이너 정도는 아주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무서운 게 지금 서지인데, 서지 약간 가젯이, 그치, 서지 가젯이 있지. 서지 가젯 없으면 여기서 쓸 이유가 없거든요. 저는 여기서 잼 먹고 조심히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서지가 어디 있을까? 지금 여기 다이너 한 마리 있고, 지금 서지 어딘가, 서지 방금 저기서 지나갔고, 여기서 궁 써서 지금 서지 왼쪽 어딘가 있을 것 같거든요. 지금 서지 왼쪽 어딘가나 아니면 오른쪽쯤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다이너 뚫어주고 여기 안 맞았네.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근데 서지 위치를 좀 알아는 게 우선. 오, 서지 아니구나. 서지 뭐야, 죽었었냐? 서지 저기 있었네. 이거 피해주고, 자, 다이너. 아이고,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콜트가 죽여버렸네. 지금 이제 잼 벌써 카운트다운. 다이너 두 마리가 있으면 효율이 진짜로 안 좋아. 진짜 이런 건 랭큐의 단점이기도 하죠. 지금 서지 이쪽으로 오냐? 어이구, 이쪽으로 오네. 나 이쪽으로 안 올 줄 알았는데. 서지 잡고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서지 아프다, 아파. 서지 아픈인데, 야, 잠깐만, 서지, 아, 야, 서지 왜 가젯 안 쓰냐? 자, 이렇게, 오케이. 야, 수지가 방금 죽을 뻔했다. 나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. 오늘은 콜트로 한번 쨍그레 플레이 해봤는데 확실히 콜트 가젯이 있으니까 여기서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까지 가젯 없어서 콜트 쓰고 싶어도 못 썼거든요. 확실히 이 관동 가젯이 생기니까 어떤 맵에서도 유용했을 것 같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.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빠이빠이.